혹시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 잠 어떻게 주무시나요? 저는 행여나 아가들이 춥지 않을까 싶어 이불을 덮어주느라 깨고 자면서도 엄마를 찾는 아가들을 토닥여주다 보니 깊게 푹 잠들지 못한 지도 벌써 3년째가 된 것 같아요. 이제는 저도 분리수면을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같은 방, 다른 침대에서 연습해보려고 합니다.
어때?
섞인 거지. 편안해.
그치?
안녕하세요. 솔솔엄마예요. 최근 엄청 큰 택배, 반가운 택배가 저희 집에 도착했는데요. 그건 바로 저의 편안한 잠자리를 보장해줄 텐포트 프리미엄 메모리폼 매트리스랍니다. 롤백으로 압축되어 안전하게 배송된 매트리스를 이렇게 펼쳤더니 활짝 펼쳐졌어요. 포장된 부분을 걷어내니 매트리스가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복원이 되었어요. 최근 아가들과 분리수면을 고민하던 중 올 겨울까지는 같은 방에서 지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고민을 하니 친구가 침대만 따로 써도 훨씬 엄마의 수면의 질이 높아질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조언을 듣고 고민하던 중 운이 좋게 텐포트 프리미엄 메모리폼 매트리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엄마 침대 구경시켜줄까? 엄마 침대 일로 와봐. 짜자잔!
엄마랑 같이 잔대.
<laughs> 혜윤아, 혜윤아, 이제 엄마 여기서 잘 거야.
엄마 노래 부르고 자.
응? 아니, 자장가는 불러줄 거야. 엄마 이제 여기서 자고 혜윤이, 혜인이는 여기서 자도 되지?
응.
응?
좋아, 좋아.
엄마 이제 여기서 잘 테니까 혜윤이, 혜인이도 푹 자고 엄마도 푹 자고 아침에 만나자, 우리.
네.
알았지?
아침에 만나?
<laughs> 어때?
엄마랑 같이 안 돼.
응?
엄마랑 같이 안 돼.
엄마랑 같이 잘 거야?
네.
응.
엄마랑 엄마 혼자 자기 하는데?
응?
그럼 내가 손 잡아줄까?
응?
세나 내가 손 잡아줄까?
텐포트 프리미엄 매트리스를 사용한 요 며칠 출산 후 제일 푹 잘 잔 것 같아요. 제가 허리 디스크 환자라 매트리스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텐포트 매트리스는 편안함은 물론 메모리폼의 탁월한 복원력으로 허리를 탄탄하게 지지해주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눕는 자세가 바뀔 때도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이 저는 정말 좋더라고요.
응?
징해.
편안해.
그치?
네. 그런데 모양 모양 하는데.
엄마 너무 좋아. 이제 엄마 침대 생겼어. 이거 도와줄 사람.
저요, 저요.
텐포트 프리미엄 매트리스는 경도 보완 서비스, 퍼펙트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메모리폼 적응 기간 10일 동안 사용 후 쿠션감이 맞지 않으면 경도 보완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는데요. 더 단단하거나 푹신하게 경도를 보강해준다고 하니 소비자 입장에서 정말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텐포트 프리미엄 매트리스는 주문이 들어오면 주문 즉시 자사 국내 제조 공장에서 핸드메이드로 한정 수량만 제작하여 다음날 출고하기 때문에 긴 기다림 없이 택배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요. 언제 생산되었는지 모르게 재고로 쌓아둔 제품이 아니라 따끈따끈한 갓 만들어진 제품이라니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텐포트 프리미엄 메모리폼 매트리스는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딱딱해지는 기존 메모리폼의 단점을 개선한 온도 둔감형 쿨젤 고밀도 메모리폼을 사용했다고 하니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는 텐포트 프리미엄 메모리폼 매트리스는 슈퍼싱글 소프트 타입인데요. 가로폭 80cm의 1인 가구용 맞춤 사이즈부터 210cm의 패밀리 사이즈까지 5cm 단위로 맞춤 제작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매트리스는 한 번 사면 꽤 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AS가 가능한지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데요. 텐포트 매트리스는 무려 10년 동안 무상, 유상 AS가 보장된다고 합니다.
이제 엄마 침대, 엄마는 여기서 자고 혜윤이, 혜인이는 여기 혜윤이, 혜인이 자는 데서 자고 우리 아침에 만나는 거야.
안 돼, 싫어.
응? 응?
싫어, 싫어.
왜 싫어?
나 엄마랑 같이 잘 거야.
응? No, no, no. No, no, no. 그거는 엄마 침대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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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이제 엄마는 엄마 침대 생겨서 너무 행복해, 혜윤아.
이번 겨울이 지나고 봄쯤 아이들과 분리수면 시작할 때 텐포트 매트리스 하나 더 구입해서 아가들 침실 예쁘게 꾸며주려고요. 혹시 매트리스 고민이시라면 텐포트 프리미엄 메모리폼 매트리스 꼭 한번 둘러보세요.